여러분들은 이거 무조건 왜 안 막냐 그럴 텐데, 이게 이런 거 이 선에 두었을 때 따라 막는 것들을, 손 따라 두는 것들을 고수들은 굉장히 싫어합니다.
네, 조심해야 되죠.
네.
지금 백의 입장에서는 뭔가 좀 당하기 싫어서 사실은 네, 내려선 느낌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걸 받아주는 것 자체가 일단 손해수가 되는 거에다가 기분이 좀 나쁘죠.
네, 그렇습니다.
네. 손 따라다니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형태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흑은 두 가지가 있는데, 요즘 나오는 많은 현상이 내가 이렇게 당하면은 너도 똑같이 당해라. 여기 반대로 들어요.
<laughs> 네.
이게 요즘 많이 나오는 일이고, 그럼 백도 받기에는 뭔가 싫은 거 아닙니까? 근데 상대 받아주면 너도 참았으니까 나도 참고.
나도 참는다.
네.
아.
요즘에 많이 나오는 현상입니다.
네.
이게 있고, 아니면 그냥 밀어붙이는 건데, 야, 받아줬네요.
아, 먼저 참네요.
자,
네, 최광호 2단 인내심 강한 느낌으로 막아두었습니다.
네.